아, 누구 주려고 홍삼 갔다. 강옥이 주려고 홍삼도 들고 왔는데.
어? 홍삼.
어,
감사합니다. 정관장 겁니까?
이거 어디 건지 모르겠다. 우리 아버지가 주셨는데.
어, 그러면은 좋은 겁니다.
이거 강옥이 주려고 먹이려고 가져왔는데.
예. 아버지가 주신 것들은 다 좋은 겁니다. 탈룰로 할 수 없습니다.
강옥 우리끼리 먹어야 되네.
제 가슴 소매에 좀 넣어주십시오.
오, 좋았어.
오, 감사합니다.
자, 희동 한 잔 먹고 가라.
어, 어, 감사합니다. 먹고 시작하나요?
응, 고맙다. 이거 촬영 도와줘서. 역시
우리가 남입니까, 사범님? 남이죠.
남이
<laughs> 남이죠.
무도인은 하나인데 남은 남이지.
예. 네. 남은 남이죠.
이거 재훈이 거네.
예. 아, 희동씨 엉덩이 찍어야 되는데.
<laughs>
피스트 가드는 한 개 더 어디 갔지?
안에 있습니다. 여기서
차문 아직 안 잠갔어요.
음, 음, 이건 내려놔라. 이건 내려놔라.
오쓰.
너무 힘들게 하네.
배수비 일로 가면 있었죠? 멀었나 많이?
야, 이거 땀 냄새 장난 아닌데.
어떤 거예요? 아, 쿠 안 챙겨왔다.
지금 거.
쿠가 집에 있었나?
쿡이 안 쓴다.
아, 오케이.
쿡은 제 거랑 돌려 쓰시죠.
오늘 제가 집에서 바로 오다 보니까 집에서 바로 오다 보니까 울산 집에서 왔으면 모든 걸 챙겼죠. 아,
희동이, 희동이 파란 도복 없네.
네? 어, 오케이.
왜?
예?
니 그 요번에 현대자동차 타결금 타면은 그거 도복 살 거가?
어, 파란 거 사야죠.
응. 그럼 뭐 도장 식구들한테 소고기 사줄 거가?
아, 제가 차가 고장만 안 났어도.
만약에 차가 고장이 안 났다.
아, 고장이 안 났었으면 샀죠.
그럼 뭘, 아니 뭘로 또 핑계 댈 건데? 차가 고장이 안 났다. 그러면 주식이 뭐 폭락했다 이럴 거가.
오, 그것도 좋다.
어.
주식 공격다.
만약에 주식도 안 했다. 비트코인도 안 하고. 그럼 뭘로 할 건데?
도장 사람들이 싫어졌다.
<laughs> 어, 맞네.
끊고 싶다.
와, 희동이 너무하네. 우리 가족 아이가.
월급은 원래 잠시 스쳐가는 인연일 뿐.
응. 응. 뭐야.
또, 또. 아니, 어,
질문 안 할게, 이제. 그런갑네.
어, 이쪽으로 들어갑니까?
누구들이 아직도 그 존댓말 하나?
아, 사모님한테 말씀드린 겁니다.
어, 아니, 아니, 누구들이 말이야, 누구들이.
아, 저희는 평생 존댓말이죠.
아, 맞나.
존대를 해드려야죠.
어, 무도인.
사회에서 만났는데.
예, 스포트라이트 있습니다. 스포트라이트.
그건 무슨 뜻이고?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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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요.
밝은
오, 이쁘다. 영상에 담아지네. 근데 이게 조절이 안 되네.
이 위에서 예쁘겠다.
어.
스탠드 설치할까요?
영, 잠깐만.
너구리가 있답니다.
너 그냥 발로 차면 돼요.
어, 희동아, 니 너구리 좀 닮았다.
오쓰. 더 세게! 풀 파워! 한 더! 더 세게!
안쪽이요? 지방이 빠져서 아프네요. 예전에 맞았던 것보다.
오쓰, 오쓰.
오쓰.
왼발로 로우 킥이요?
미들.
이제 처음부터 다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예 해. 차, 차, 잠.
여기서 오쓰하고 다시 시작하죠. 미들 발차기 해드리겠습니다.
오쓰, 오쓰, 오쓰.
오쓰.
오쓰. 십오 초 정도 해야 되는데.
어, 그,
오쓰. 주먹도 먹긴 먹어요, 저희들.
어,
잡식 아이가, 너구리.
잡식이에요.
그때 너구리 뉴스에 나오는 거 봤거든요. 막 개들, 한강에서 근데 그거였는데.
한강 맞아요.
태강에 동물원 온 느낌이네.
자연산 너구리. 라면은 신라면인데.
저 갑자기 촬영하니까 갑자기 왜 이러노? 가만히 있다가. <laughs> 예.
희동씨!
뭐 하는데 거기서?
어이, 똥 싸고 있다가 일어나네. 어휴. 희동씨, 여기서 똥 싸면 안 돼요.
오쓰. 오. 누구?
아니요, 아니요, 아무도.
니 연예인병 걸린 거 아이가 지금?
아닙니다.
유튜브 몇 번 나왔더니 말 마스크 쓰고 있네.
아닙니다. 저, 저, 그, 아닙니다. 그런 걸로 알죠.
여기는 태화루입니다. 촬영팀 짱구님. 연예인병 걸린 동굴 제우. 태화루는 지금 시간에 문이 닫혀서 촬영을 할 수가 없습니다. 앞마당에서 촬영을 하기로 했습니다.
오쓰. 준비. 셋. 하나, 둘, 셋.
넷. 돌아서 말 바꿔서 하나, 둘, 셋, 넷. 돌아서 말 바꿔서 자, 시작한데 정면에 대한 예의.
오쓰.
되는 자세 준비.
네.
하나, 둘, 셋.
어, 저 태워있습니다.
어, 다시.
저 한쪽 발만 했습니다.
아, 한쪽 발만 하네.
한쪽 발만 하는 거잖아요.
한쪽 발만 하잖아요.
한쪽 발 하고
왼쪽 발만, 왼쪽 발만 하고 돌아서 했는데 오른발.
왼쪽 발만 하고 돌아서 그 다음에 오른쪽 발.
아, 죄송합니다. 저 제대로
다시요.
다시 시작. 준비.
정면에
시.
정매장이
정면에 대한 예의.
오쓰.
준비. 되는 자세. 아, 다시 다시 다시. 잠깐만.
아, 자전거, 자전거. 사람 온다.
자, 한다.
여기서 하고
앞차기 오른발. 아니, 왼발 앞차기. 돌아서 하면 오른발.
아,
앞발 앞차기.
시작합니다. 정면에 대한 예의.
오쓰.
되는 자세 준비.
네.
어? 어? 돌아서 뒷발 당기고 바로
오쓰.
네, 태화루에서 개인 섀도우가 들어갑니다.
준비.
어이구, 진정한 무도인 달빛 아래에서.
자,
네, 희동군.
기둥 일로 오른쪽으로. 발 밑에. 어,
어, 진정한 무도인 누각에서 달과 함께
준비.
돌아가는 무도인들. 진짜 연예인병 걸렸다. <laughs> 연예인병. 전부 다 연예인병 걸렸는데.
아.
어, 동굴 아저씨. 동굴 아저씨.
약 삼백 미터 앞 중앙우회로변 방면 주차 가능.
혹시 촬영 들어갔어요?
쪽인데.
자, 이제 촬영 마치고 돌아갑니다. 밥 먹으러 갑니다. 여기 연예인병 걸린 사람 때문에 얼굴은 공개 못합니다.
아, 저 이거 연예인병은 아니고.
귀 모양, 귀 모양만 공개할까요? 귀만 나옵니다. 어, 고생했습니다.
맛은 괜찮습니까?
배가 고파서
짜더라.
아, 짜요?
갈비탕을 먹으러 왔습니다. 어, 희동이 어디 갔지?
희동 씨는 카메라 들고.